안녕하십니까, 캠핑하자입니다. 오늘 암코에서 나온 ESS 큐브 A150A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드릴게요. 우선 ESS 시스템 큐브라는 게 뭐냐면은 이 안에 인산철 배터리하고 인산철 배터리 150A하고 그 다음에 30A짜리 고속 주행중 충전기가 장착이 돼 있어요. 차량용 충전기, 그 다음에 태양광 연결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2.5K 정도 되는 순수전파 인버터가 내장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하나의 올인원이라고 해서 이제 자동차에다가 장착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배터리 쪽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서 선을 쭉 타고 와서 이런 식으로 앤더슨 케이블에다가 물려서, 그리고 AC를 여기다 물리고, 그리고 요거는 접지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인산철 파워 뱅크의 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여기가 주인장치세요?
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차량에 장착할 때는
아, 이거 새로 많이 왔네.
이쪽으로 풀어서 이쪽으로 와서 이쪽에 플랫폼 자체를 차량에다가 피스를 고정시켜서 닫고, 그 다음에 이 제품을 풀어서 이런 식으로 낀 다음에 피스로 고정을 시키는 형태로 해서 장착을 하면 되고요. 기본적인 무게가 상당히 무겁기 때문에 들고 다닐 수 있거나 그럴 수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. 차량에 장착을 해서 올인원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자세한 스펙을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사용 방법은 전원 off하고 DC on off하고 멀티탭을 이용하든지 다이렉트 이용해도 상관없고요. 보시면은 저희가 사용 중에서 여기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전압이 보일 겁니다. 보통 이런 식으로 보이고 2.1km, 그 다음에 133, 87% 사용할 수 있다. 그리고 시간 나오고, 이런 식으로 시간 나오고요. 다 디스플레이가 표시가 되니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15A짜리 충전, 아웃풋 나가는 건 12V짜리, 그리고 두 포트가 있고요. 그리고 USB 5V짜리가 2.3, 1A가 두 개, 4개가 있고요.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됩니다.